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타이가 숲 속인데요. 여 안에도 이 안에도 뭐 산이라 하긴 기 그렇고 뭐 언덕이 있습니다. 아, 뭐한한 한 시간 걸어 올라왔는데요. 야째드라스 부이츠, 스파시바 정상원의 국내 정세 문서. 타이가 정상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타이가 우리는 그냥 평지라고만 생각하는데 아 그게 아니고 또 언덕이 있어요. 언덕도 있고 뭐 구름지도 있고 뭐. <laughs> 뭐, 그런데, 여기 오다 보니까, 곰 조심, 뭐, 늑대 조심, 이렇게 표지판이 있어요. 야생동물들이 나, 이 나타나봐, 이나 아, 나타나나봐요. 술록 조심, 뭐, 이래 돼 있고, 뭐, 그런데, 아무튼 간에, 러시아에 오니까요, <laughs> 러시아는 그냥, 여기 지금, 음, 에벤키 쪽 뭐, 사는 마을이라데 우리나라 그냥, 저, 한라산이나, 저기, 강원도, 아, 강원도 쪽에, 그, 설악산 뭐, 가면은, 그런다고 풍경 풍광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뭐 전혀 이렇게 낯설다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그냥 러시아 사람들도 뭐 자꾸 우리는 뭐 공산주의 자꾸 생각하는데 공산주의 아니고요, 사회주의도 아니고요, 아 어, 전체주의도 아니고 그냥 여기는 그냥 지 마음대로 삽니다. <laughs> 그럴 수밖에 없는 게야이 넓은 땅덩어리에 사람 여기 조금 살고 저기 조금 살고 하는데 그 어떻게 다 통제하고 다닙니까? 그러니까. 뭐, 몽골족하고 다 섞여 살고 하니까는, 인종 간 무슨, 뭐, 차별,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인종 차별 이런 거 없고, 뭐, 미국에 가면은 인종 차별 심하잖아요. 특히 유럽 가면은 인종 차별이 심한데, 여기는 그냥 섞여 사니까 인종 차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스키타이, 북방, 지마민족, 유라시아, 타이가 이쪽 지대를 달리던 그 스키타이족들이, 어, 남아 해가지고, 신라의 가족도 고군에서, 뭐, 백인 뼈가 나왔다, 뭐, 이런, 우리, 신문기사도 보셨죠? 아, 여기, 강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아 어, 그러니까, 다 섞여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저기, 러시아인이라 해가지고, 자기들이 뭐, 우악 잡고 이런 거 없습니다. 어, 없는 게, 여기는 동양인들도, 몽골리안들도, 키가, 덩치가, 어, 러시아 친구들하고, 하게 하고 뺨칠 정도로 등치가 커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남쪽에 있으니까 이게 어 사이즈가 좀 작아진 거고 아무래도 남쪽에 있으면 그 유전학적으로 태양열을 많이 받으니까 어 땀을 많이 식히기 위해 가지고 어어 저기 땀이 많이 나면은 그만큼 펌핑을 많이 해야 되죠. 그래 되면은 심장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짐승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이 남방계들이 아, 조금 사이즈가 작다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북방계는 아무래도 햇빛이잘안 들고 하니까, 아, 햇볕을 많이 받기 위해 가지고 표면적이 커진다고 그럽니다. 아, 이게 지금 내나강이쭉흘러가서북극해로 흘러가는데, 지금 요, 요 하늘 상태 있죠? 지금 요 상태가 어제 밤 11시부터 오늘 새벽 4시, 5시, 어제 밤 11시부터 오늘까지 이, 상태 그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해가 안집니다 해가 안 지고, 그러니까 24시간 그냥 뭐, 이 상태에요. 뭐 해가 뜬 건지 안뜬 건지 모르겠는데, 어, 그냥 완전히 깜깜한 밤은 없습니다, 이게. 밤 11시까지도 헌해요. 헌하다가 요 정도로 상태로 이제, 어, 저기, 새벽 2시, 3시. 뭐 4시까지 가자, 4시부터 한 3시 넘어가면 또슬 밝아져요. 조금 더 밝아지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서 뭐, 어, 에벤키 전통 복장, 아, 여기에이어서는또 기도하는 뭐 모임이 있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러시아, 여기는 뭐 성황당 나무에 기도, 기도하네. 어, 에벤키죠. 어, 전통 뭐, 여기 옛날에 에벤키 족들이 살았던 뭐 그런 지역인가? 여기 여기서 뭐 우리나라 성황당 나무에 나무 걸어 놓고 이거 하는 거 아시죠? 뭐 똑같습니다. 그 <laughs> 다른 나라 왔으면 전혀 새로운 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전혀 새로운 게 없습니다. <laughs> 그냥 한국의 전통문화하고 똑같아. 뭐 러시아말로 뭐라 뭐 하는데 그 무슨 뜻인지 몰라도다 <laughs> 알아들어. 우리나라 어 전통 문화 제대로 알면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하는지 다 알아들어. 무슨 의미인지 다 알아들어요. 어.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저기 사람들이 뭐 찍고 하는데 이게 러시아 사람들은 뭐 물건 훔쳐가고 어남 해꼬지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기 저저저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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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너편은 완전히 저기 타이가입니다. 저기도 타이가인데 저기도 뭐또몇개 마을이 띄엄띄엄 이렇게 살긴 사네요. 예, 그런 거 보면은. 이 사람들은 그냥 자유롭게 살던 영혼들이야. 근데뭐 소련, 뭐 공산주의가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들을, 사람들을 억압하고 죽이고 했다고. 아, 이쪽 사람들은 러시아에 있으니까 뭐 러시아 사람이라고 하긴 하는데 러시아말 쓰긴 쓰는데, 어 그냥. 러시아 사람이 그뭐 자기들 조국이다 뭐 그런 생각은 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뭐 뭐 그런 같고그 러시아 에 있으니까 뭐 그냥 그냥 뭐몇 천년 전부터 별 생각 없이 살았던 거예요 그냥 무슨 국가나 이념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살고 그냥 러시아 사람들 전체적으로 어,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뭐, 늘은 땅에서 그냥 감자 캐고, 뭐, 사냥하고, 고기, 물고기 잡아먹고, 뭐, 그래 살던 사람들이니까. 그 러시아 사람들이, 별 그거 없어. 뭐, 억압적이고, 강압적이고, 뭐, 한국의 언론에 나오는 그 러시아 남자들, 뭐, 흉폭하고, 뭐, 그런 거는 조금 뭐, 조작된 뭐, 그런 영상인 것 같고요. 뭐, 사람들은 순박하고, 이렇게 뭐, 싹싹하고, 그런 맛은 없는데, 우리나라 경상도 좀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이 친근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 들어가가지고, 이거 하면요. 그냥, 몽골계, 몽골리안 뭐 사람들도 자기 나라에 많이 살죠. 몽골계통, 뭐, 뭐 야쿠트족 뿐만 아니라 뭐 에벤키족 등등 많이 사니까, 한국인이라고 느끼는 기보다는 그냥, 자기 나라에 사는 몽골인 뭐 에벤키족 뭐뭐그그 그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되게 잘해 주는 게 근데 여기 와서 이게 들어보니까 이제 같은 저기 동양계라 하더라도 중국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비하하고 조롱하게 낮게 깎아 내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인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대하고 이렇게 존중해 주고 어, 어 코리안이다 하면은 뭐 그렇게 어, 문제가 크게 삼을 거도 문제 안 삼고 그냥 넘어가고, 뭐, 어, 그렇다고 하데 밖에서 볼 때는 러시아하고 한국하고 무슨, 뭐, 우호국가 지정, 비우호국가 지정, 비우호국가 지정해가지고, 러시아하고 한국하고 관계가 엄청나게 안 좋은 거 같은데, 아, 어, 막상 들어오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 그냥, 뭐, 전쟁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평화롭게 살고요. 예 어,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올 때, 입고갈 때, 이제, 조금, 입국심사장에서, 이제, 그, 혹시나, 뭐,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오나 싶어가지고, 까탈스럽게 보고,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은, 뭐, 어느 사이트 가서, 뭐, 등록을 하라고 하는데, 그 사이트 가보면은, 그 접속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관료주의는 아직 남아있어요. 그, 관료주의들은, 뭐, 그냥 6시 같으면은, 공공업무가 6시 에 끝난다. 6시 칼땅 되면 그냥 집에 가는 거야. 뒤에 몇 명이 있던, 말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시까지 이 사무실 안에 들어온, 들어온 사람에 대해서는 다 일을 마무리 해주는데, 물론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는데, 일반 민간인들은 그런 거 없고 그냥 자유롭게 삽니다. 자유로운 영혼들이고. 그러니까 한국하고 러시아는 친하게 지낼 수도 있고, 자유롭게 많은 무역도 하고 할 수가 있어요. 러시아하고 한국하고 뭐 싸울 일도 없고. 그뭐 영토 가지고 싸울 일도 없고, 씨 얘들은 이 넓은 영토 가 관리가 안돼 가지고, 어 그러니까, 어뭐 한국하고 러시아는 그냥 뭐 사이 좋게 그냥 지내면 돼요. 어 그리고, 야 한국에 대해 가지고, 어 여기 한국에 내가 이 사람들이 존경하는 게 박정희 대통령의 그 관련 내용을 전부 다 푸틴이 다 싸그리 그냥. 다 들고 와가지고 책을 다 읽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국의 경제발전 모델을 러시아가 그대로 채택을 했다는 겁니다 한국식 어, 어, 경제발전독재 어, 그 모델을 지금 푸틴이 그대로 어, 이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인들에 대해 가지고 이 조그만 나라가 자기들하고 비슷한 GDP를 갖고 있다는 그 자체에 대해 가지고 정의롭고 어 존경하면서 어저 나라 사람들은 어, 특이한 사람들이다. 예, 선진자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어떻게 자원도 없고 어, 어 아무것도 없는 나라가 어떻게 자기들을 이큰 이 자기들하고 뭐 GDP가 비슷하게 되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쟤들은 신하, 신에게 선택받은 민족이다. 뭐 그런 그런 게좀 있다면 좀, 좀 우러러 보는 뭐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에 대해서 음, 특별히 잘해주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옛날에, 어, 러시아가 IMF 때, 아, 그때 뭐, 91년도에 소련 해체하고 할때 완전히 그냥, 어, 걸레가 돼가지고, 나, 나라가 완전 초토화되는데, 그때 한국의 기업들이, <laughs> 에, 그, 저기, 러시아 사람들한테 배신 안 하고, 어, 그, 러시아의 그 자존심인, 그, 발 보이쇼의 발레단이 완전히 돈이 없어서 망할 뻔 했는데, 한국의 대기업들이, 투자해가지고 그거를, 어, 이게 살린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사람들 자존심을 이렇게 살려주고 지켜준 거죠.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부터 이제 한국은, 아, 이거는 어 자기들하고 평생 같이 갈 나라다. 아, 뭐 이제 그럴 생각하는데 한국의 정치인들이 전원들이 중국 돈먹고 어, 이상한 짓 하고 있다. 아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바라보는 거지. 그러니까 한국의 정치인들 중에 중국 돈 먹은 놈들만 없어진다면은 어 그러면은 러시아하고 한국은 어 경제 협력해 가지고 러시아에서 중국 기업들을 다 빼내고 어 한국하고 러시아하고 그냥 사이 좋게 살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러시아는 뭐 이쪽에 뭐땅뭐뭐 몇천만 평뭐 1억 평 한국한테 떼줄 테니까 제3의 국가를 만들자. 러시아도 아니고 한국도 아닌, 그냥, 다 같이 몰려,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울려서 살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자고, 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대요, 학자들도. 근데, 그게 말이 되는 게, 여기 뭐, 남아도는게 뭐, 땅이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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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원이고 하니까, 뭐, 그러고 여기는 뭐, 수십, 뭐, 수십 개, 백 몇십 개 민족이 뭐, 어울려 사니까, 어, 뭐, 사실은 뭐, 뭐, 그래 해도 상관없어요. 어, 그니까, 이게 한국이 중국만, 이 중국 돈 먹은 이 저희 정치인들 막 쏟아내면은 미국하고도 잘 지낼 수 있고 러시아하고도 잘 지낼 수 있고 그런데 이 만악의 근원이 종중 세력입니다. 오늘은 뭐 러시아 타이가 한 가운데 이 정상에 올라와가지고 제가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분석 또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어, 이쪽은 협곡입니다. 어 이쪽은 협곡이고 어, 아, 유 여기 뭐 시원합니다. 시원한데, 자 그래서 <laughs> 어, 아무튼간에, 아 어, 그렇고요. 아 어, 영상 하단에 저 댓글이나 제목을 클릭하시면요, 아6 어, 2 5 한국 전쟁 그 서적을 살수 있게끔 저희가 해놨습니다. 어 고책을 그좀 이렇게 사주시면은, 아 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책을 팔아야지 대북 방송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대국 방송 뭐 후원도 좀해 자발적 구독료도 내주시고 어, 대국 방송 후원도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힘내가지고 또 하겠습니다. 아뭐 저기 아무튼간에 야 저도 여기 제가 이게 살아가지고 내가 지난번에는 그1 1리아 횡단 열차 타고 이렇게 갈 때는 아 지난번에는 바이카로스 쪽으로 갔습니다. 고려인 강제 이주 20만 명 끌려갔던 그 루트를 따라가지고 12,000km를 기차 타고 버스 타고 했는데 아이 동네는 바로 옆에 있어요. 금방 갑니다. 하는데 버스 타고 10시간이야. 아이거 이렇게 힘듭니다. 예. 자, 여기, 여기 날씨가 오늘 뭐 우중충한데요. 요 상태로, 어제 밤 11시부터 요 상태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해가 뜨는 건지 지는 건지 모르겠고, 날이 우리나라처럼 완전히 깜깜한 밤은 없습니다. 요 상태로 계속 가는 거야요 상태로. 이게 낮인지 밤인지 이게 모, 모르게끔. 자, 그렇습니다. 예. 자, 나중에 뵐게요.